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로또 청약 무순위 줍줍 DMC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청약 물건 한번 볼 예정인데요. 어, 한 총 세 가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청약 주요 내용, 두 번째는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한 내용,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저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MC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청약 주요 내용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시세 대비 분양가가 엄청나게 저렴하죠. 오랜만에 로또 무순위 줍줍 물량이 나온 것 같고요. 위치도 한강뷰에 쾌적한 단지로서 아직 아마도 이번 청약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것 같습니다. 경쟁률이 어마무시할 것 같아 보여요. 그럼 차근차근 저와 함께 DMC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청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우선 입주자 모집 공고인데요. 여기 이제 청약홈 들어가 보시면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어, 간단하게 저와 함께 살펴보면 공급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대덕산로 이십 번지고요. 어, 공급 규모는 이 세대가 무순위 일 차로 나왔습니다. 청약 일정 보시면 모집 공고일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일, 청약 접수는 일월 십오일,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십팔일, 계약일은 일월 이십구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급 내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한 세대, 구십구 타입 한 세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라고 하고요. 어, 아래 내용 제가 정리해 본 내용이고요. 그리고 사업 개요를 잠시 보면요. 여기 홈페이지에 어, 사업 개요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사업명은 DMC 리버시티 자이고요. 대지 위치는 경기도 고양 덕은지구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에이 육 블럭이고요. 어, 뭐 공급 규모 같은 경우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 일곱 개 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총 육백이십 세대, 주차 대수는 천오십사 대라고 하네요. 입지 및 환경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가 이제 고양 덕은 지구입니다. 도시개발지구죠. 위에 이제 대덕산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자유로가 있고 제이 자유로 중간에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 예정이고 이케아 고양점이 이제 있고, 어, 보면 쭉 보면은 뭐 망월산, 고양 창릉도 가깝죠. 여기가 이제 제삼 기 신도시인데요. 그리고 고양 향동 공공주택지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수색이 있습니다. 수색역. 그 다음에 월드컵 공원도 가깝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장점이 한강뷰죠. 한강뷰에다가 어, 강남으로도 쉽게 강변북로나 자유로 이렇게 타고 가양대교 건너셔도 되고요. 월드컵대교 건너셔도 되는데 어, 강남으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여러모로 쾌적하고요. 입지도 괜찮죠. 그래서 보면 강변북로와 자유로를 이용한 교통 프리미엄 해서 쾌속교통 입지고요. 가양대로, 가양대교, 올림픽대로, 내부순환도로 등 광역교통망입니다. 그리고 상암 디엠씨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요. 한강과 월드컵 공원, 대덕산 등 쾌적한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고 월드컵 경기장에서도 가깝죠. 그리고 주거부터 교육 편의까지 보면 총 사천육백 세대 이상의 계획 및 어, 개발 규모죠. 덕은지구 내 초중학교 신설과 편의시설 계획되어 있습니다. 덕은지구의 이제 자이 브랜드 프리미엄이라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 이어서 보면 공급 내용 하고요. 공급 금액 보실게요. 공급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 덕은지구 에이 육 블럭, 아파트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육백이십 세대 중 정당계약 및 예비 입주자 계약 이후 잔여 물량이 이 세대가 나왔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였죠. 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입주 가능하다는 점, 잔금 납입 완료 후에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이걸로 보면 이 년 안 된 단지죠. 일 년 한 거의 뭐 이 년 안 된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만큼 이제 뭐 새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공급 가격 있고요. 그리고 발코니 확장 금액 있죠. 보면 그리고 플러스 옵션 내역도 있습니다. 무순위 줍줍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안고 가야 되는 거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요, 공급 가격이 육억 육천구백삼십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발코니 확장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으로 책정돼 있고, 그의 플러스 옵션 내역도 여기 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구 타입 같은 경우는 공급 가격이 칠억 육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 금액은 천백오십만 원이고요. 그 외에 플러스 옵션 내역도 여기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래는 이제 단지 배치도고요. 여기에 이제 보면은 이 팔십사 에이 타입 백칠 동, 여기 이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여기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그리고 구십구 타입이 여기 위치해 있죠. 어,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백칠 동 이천삼백사 호, 총 분양가가 칠억 육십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육억 육천구백삼십만 원 말씀드렸죠. 그리고 확장비 팔백오십만 원, 기타 옵션이 이천이백팔십만 원에서 한 칠억 원, 칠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관으로는 이쪽을 진입하고요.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아, 네 개 구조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사, 네 개 구조에 거실, 다용도실, 뭐 부부 욕실 두 개, 주방 식당 거실은 맞통풍 구조입니다. 구구 타입 보실게요. 구구 타입 보시면 어, 백오 동 구백일 호인데요. 총 분양가는 팔억 칠백사십이만 원으로 책정됐고, 보면 분양가가 칠억 육천사백에 확장비가 천백오십만 원에 그리고 기타 옵션이 삼천백구십이만 원 이렇게 책정이 돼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현관 이쪽으로 진입되고요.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사 방 네 개 구조에 베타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식당 맞통풍 구조에서 통풍이 잘 될 것으로 보이고요. 부부 욕실, 가족 욕실에서 욕실이 두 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 신청 자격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입니다. 전국 청약이죠. 그리고 어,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하고 신청금은 없고요. 정리하자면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되고요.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다는 점. 어, 그리고 청약시 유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요. 보면은 부동산 거래 신고, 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신고 의무화로 비투기 지역, 비투기 과열지역인 고양시 덕양구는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삼 조 규정에 의거 주택매매 계약 시 계약 체결일부터 삼십 일 이내 관할 소재지의 시장 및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공동으로 부동산 거래를 신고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청약시 유의사항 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실거주 의무, 재당첨 제한도 알아봤는데 우선 전매 제한 없고요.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참고하시고 안전마진 보기 전에 여기가 이제 어, DMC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입지죠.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입주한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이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죠. 매물이 거의 없는 수준이지만 최근 실거래가와 네이버 호가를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사 타입 기준으로요. 호가 보면 십이억 원 선, 높은 가격 순으로요. 그리고 낮은 가격 순으로는 십억 팔천만 원 선으로 호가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 있었고요. 그리고 아실에서 실거래가를 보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매매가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또한 근처에 있는 비슷한 연식을 가진 DMC 자이 더 리버가요. 십이월에 보면은 어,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현재 단지 전용 팔사 타입 시세는 이로써 한 십억 원에서 십일억 사이로 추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전세 시세는 어떨까요? 팔사 타입 기준으로 보면 높은 가격 순으로 보면 육억 오천 선, 그리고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 오억 오천 선으로 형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세의 경우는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 선으로 호가가 형성되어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생각을 정리하고 해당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보수적으로 봤을 때요, 안전마진은 약 삼억에서 사억 원 선으로 볼 수 있고요. 현재 형성되어 있는 전세 가격도 분양가 거의 비슷하죠. 이런 비슷한 이유로 계약금 플러스 세입자 전세 보증금 플러스 어느 정도의 현금 보유를 했다고 하면 잔금을 치르는 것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자신만의 이제 어떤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꼭 어, 계약금 그리고 전세 보증금 어느 정도의 현금 반드시 체크하시고 청약하셔야 되겠죠. 어, 뭐 묻지마 청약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이 다 준비되어 있을 경우 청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오랜만에 로또 무순위 줍줍 물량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위치도 한강뷰의 쾌적한 단지고, 어, 개발되고 있는 덕은지구, 이번 청약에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하실 것 같고, 아까 전에 보니까요, 엄청난 분들이 네이버 부동산이나 아니면, 어, 아실이나 보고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요. 부디 청약에 마음이 있으신 분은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다시 한번 내용 쭉 한번 보시고요. 어, 여기 이제 실제적으로 제가 정리해 놓은 것 뿐만 아니라 보면 청약 홈에 있고, 여기 이제 해당 입주자 모집 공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버튼 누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홈페이지인데 보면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단지 설계, 단지 배치도 여기 있죠. 그리고 동호수 배치도도 있고요. 이런 부분 세대 안내, 평면 정보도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말씀드렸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플러스 옵션도 설명돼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